혼자 되는 것을 배워라. 자신 속에서 많이 발견할수록 더 행복하다. 친구도 친척도 결국은 모두 우리 곁을 떠나게 된다. 그러면 자신이 원래 지니고 있는 것이 지금까지보다 더 중요해진다. 재기 있는 사람은 혼자 있을 때도 자신의 사고와 상상력으로 커다란 즐거움을 얻을 수 있지만 둔감한 사람은 사교나 연극, 여행이나 오락을 계속 즐기면서도 지루함을 견디지 못해 고통스럽다. 그건 바로 삶의 무게 중심이 자신의 바깥에 있기 때문이다. 선하고 온후하며 부드러운 인격을 지닌 사람은 궁핍한 상황에서도 만족할 줄 알지만 탐욕스럽고 시기심이 많으며 사악한 성격을 지닌 사람은 아무리 소유해도 만족할 줄 모른다. 내적 빈곤이 외적 빈곤을 초래한다. 사람은 궁핍과의 싸움을 이겨낸 후에도 아직 궁핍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불행함을 느낀다. 그건 바로 내면의 공허와 의식의 빈약, 정신의 빈곤 때문이며 그럴수록 자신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한다. 유유상종인 것이다. 내면의 공허는 무료함의 근원이다. 내면의 공허가 생기는 이유는 밖에서 일어나는 모든 하찮은 일에까지 늘 신경을 기울이기 때문이다. 정신이 풍요로워질수록 내면의 공허가 들어찰 공간이 줄어든다. 인생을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덜 불행하게 고통을 이겨내고 극복하는 것이다. 고상한 운명의 소유자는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지 않는다. 자신의 운명보다 더 가혹한 운명이 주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운명은 변해도 근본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인간의 내면적 성향과 인간이 원래 지니고 있는 것, 즉 인격의 가치가 행복에 가장 직접 관련되는 요인이다. 그러므로 고상한 성격과 뛰어난 두뇌, 낙천적 기질과 명랑한 마음, 건강한 신체와 같은 내적인 자산이 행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다. 각자 살아가는 세계는 무엇보다 자신의 세계관에 의해 좌우되므로 생각의 차이에 따라 크게 다르다. 이러한 차이에 따라 세계는 빈약하고 진부하거나 하찮은 것이 되기도 하고 또는 풍요롭고 재미있거나 의미심장한 것이 되기도 한다. 고독을 사랑하라. 고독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자유를 사랑할 수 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일 수 있다. 진정한 나 자신은 오직 고독할 때뿐이다. 사람은 고독한 상태에서 본연의 모습이 드러난다. 현명한 사람은 불에서 적절한 거리를 둔다. 고독의 적막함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사회에 나가서도 어느 정도 고독의 습관을 가지라고 권하고 싶다. 자신의 생각을 타인에게 곧바로 전달하지 말라고 충고하고 싶다. 타인에게 관용의 습관을 익히기 위해서는 무심한 태도를 갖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그러면 타인들과 너무 가까이 하지 않아도 되고 그럼으로써 마음이 더럽혀지거나 상처를 받는 일도 줄어들 것이다. 사회는 불에 비유할 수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불에 손을 집어넣어 화상을 입은 다음에야 고독이라는 차가운 곳으로 도망쳐 손이 타고 있다고 탄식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가시를 견디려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라. 어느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은 얼어 죽지 않으려고 서로 바싹 달라붙어 한 덩어리로 뭉쳤다. 그러나 그들은 곧 자기들의 가시가 서로를 찌르는 것을 느꼈다. 할 수 없이 다시 떨어지자 추위를 견딜 수가 없었다. 이렇게 그들은 두 가지 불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마침내 상대방의 가시를 견딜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발견했다. 인간의 세계도 마찬가지다. 공허함과 지루함에서 생겨나는 사교에 대한 욕구는 인간을 한 덩어리가 되게 한다. 그러나 곧 불쾌감과 반발심으로 다시 떨어진다. 그러다 마침내 그들은 서로 견딜 수 있는 적당한 간격을 발견했다. 그것이 바로 정중함과 예의다. 모든 사회는 희생을 요구하는데 자신의 개성이 강할수록 그 희생은 커진다. 결국 인간은 누구나 자아의 가치에 정확히 비례해서 고독을 사랑하거나 고독을 피하는 것이다. 내면이 풍요로우면 스스로 만족할 줄 안다. 내면이 풍요로움을 지닌 사람은 스스로 만족을 누릴 줄 알기 때문에 타인들과 관계를 맺기 위해 필요 이상의 희생을 굳이 치르지 않는다. 그와 반대로 평범한 사람들은 지극히 사교적이며 순응적이다. 인간이 사교적으로 되는 것은 고독한 상태의 자기 자신을 견딜 능력이 없어서다. 남들과 어울리는 것뿐만 아니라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도 내면의 공허와 권태 때문이다. 그런 사람의 정신에는 스스로를 움직이게 하는 탄력이 부족하므로 술로 탄력을 높이려고 하다가 정말로 술꾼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다. 사람들은 무료함을 재앙으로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모여 공동으로 무료함을 견디려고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인간은 사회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고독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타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가 아니라 혼자의 적막함이나 단조로운 상태를 벗어나고 싶은 것이다. 그래서 고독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쁜 사회에도 만족하고 강요도 그냥 감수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대해 혐오감이 커지면 자연히 고독의 습관이 생기게 된다. 그렇게 되면 사회를 아쉬워하지 않고 대단히 편한 마음으로 혼자 지낼 수 있다. 그리고 고독한 생활이 주는 유익함에 점차 익숙해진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은 혼자 연주하는 피아노와 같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은 하나의 음을 내는 금관악기처럼 단조롭다. 반면 재기가 넘치는 사람은 혼자 연주를 하는 거장이나 피아노에 비유할 수 있다. 다시 말해 피아노가 자기 혼자만으로 작은 오케스트라를 이루듯이 거장은 하나의 작은 세계라고 할 수 있다. 고독을 좋아하는 사람은 금광을 얻은 것과 같다. 공궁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공궁에서 벗어나면 이번엔 무료함에 시달리게 된다. 그러한 공궁과 무료함이 없다면 누구나 혼자 지낼지도 모른다. 고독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상태이기도 하다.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것에서 생긴다. 고독은 자기 자신과 함께한다는 이점이 있고 타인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다. 모든 교제에는 강요와 고충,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사교는 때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불합리한 사람과도 접촉하게 하므로 위험한 일이기도 하다. 사교가 필요하지 않을 만큼 많은 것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은 그것만으로도 큰 행운이다. 우리가 겪는 거의 모든 고난은 사교로 인해 생기기 때문이다. 뛰어난 정신력을 지닌 사람은 고독을 선택한다. 내면의 부가 충분해서 자신을 지탱하기 위해 외부의 도움이 별로 필요 없거나 전혀 필요 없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 인간이 타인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은 극히 좁은 범위 내에서다. 결국 인간은 누구나 혼자인 것이다. 자신의 신념 속에서 살아라. 타인의 관점에 따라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사회생활에서 온갖 어려움과 경쟁, 위험과 불쾌한 일들을 피할 수 없는데 그 속에서 조금이나마 안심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기 때문이다. 꽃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핀다. 꽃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자신을 위해 피는 것이다. 자신이 존재하고 즐거움과 기쁨을 위해 꽃이 피는 것이다. 명랑한 사람은 행복하다. 내면에 지니고 있는 모든 자산 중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명랑한 마음이다. 어떤 사람이 행복한지 판단하려면 그가 명랑한지 알아보아야 한다. 명랑하다면 젊었든 늙었든 가난하든 부자든 그는 행복한 것이다. 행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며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아무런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수단들이다. 본질적인 자산은 타인의 관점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단순한 진리임을 깨달아야 한다. 건강을 희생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명랑할 수 있도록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부가 아니라 건강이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에 의해 좌우된다. 매일 적당한 운동을 하지 않으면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 생명의 본질은 운동에 있다. 나무도 잘 자라려면 바람에 흔들려야 한다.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내적으로 심한 부조화가 발생할 수 있다. 내부에 들끓고 있는 감정의 동요를 외부로 표출하지 않으면 부조화가 생긴다. 명랑한 사람과 침울한 사람은 어떻게 다른가? 명랑한 사람은 불행한 일을 당할 때도 그다지 화를 내거나 괴로워하지 않지만 행복한 일을 맞으면 몹시 기뻐한다. 침울한 사람은 열 가지 계획 중 아홉 가지를 성공해도 그 아홉 가지에 대해 기뻐하지 않고 한 가지 실패에 대해 화를 낸다. 현재를 즐겨라. 현재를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지혜다. 우리 인생의 모습은 투박한 모자이크 그림과 같다. 가까이서 보면 아무런 매력을 느낄 수 없고 멀리서 바라보아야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 우리는 열망하던 것을 얻으면 이내 공허감을 느끼고 또다시 더 나은 것을 기대하며 때로는 지나간 일을 후회하며 그리워하기도 한다. 반면 현재는 단지 일시적으로 치부되어 목적에 이르는 과정으로만 여겨지며 경시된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인생 말년에 이르러 자신이 평생 임시 인생으로 살아왔다는 걸 알게 된다. 그러고는 별로 즐기지도 않고 그냥 지나쳐 보낸 것이 바로 기대에 차서 살아온 자신들의 인생임을 깨닫고 놀라워할 것이다. 단 하루, 단 한 번뿐인 오늘, 미래를 위한 계획과 걱정에 온통 마음을 쏟거나 과거에 대한 동경에 빠지지 말고 현재만이 유일하게 현실적이고 유일하게 확실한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미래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되어가고 과거 또한 우리가 기억하는 것과 달랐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결국 과거와 미래 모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그다지 대단한 것이 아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현재만이 진실하고 현실적이다. 우리의 생활은 오로지 현실 속에만 존재한다. 지난 일에 대한 불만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현재의 좋은 시간을 내팽개치거나 경솔하게 망쳐버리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다. 오늘이라는 날은 단 한 번뿐이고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아야 한다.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의 것이다. 나이 들수록 혼자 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내면이지요. 쇼펜하우어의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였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어록들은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시대 차이를 느낄 수 없을 만큼 생생하게 들립니다. 수세기가 넘도록 그의 철학이 열렬한 지지를 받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인생의 지혜로 내면의 행복을 찾아 현재를 즐겨나가시길 바랍니다.